가압류 가처분은 본안 소송을 하기에 앞서서 그 해당 재산에 대해서 임시로 이렇게 묶어놓는 그런 조치인데, 추가 대출이나 신용에 있어서 등급에 보이지 않는 그런 불이익이 있습니다. 가압류 가처분은 본안 소송을 하기에 앞서서 그 해당 재산에 대해서 임시로 이렇게 묶어놓는 그런 조치인데, 법인인 경우에는 가압류라든가 뭐 통장이라든가 부동산 이런 거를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가압류가 들어오면 일단 은행에서는 자금력이 없다고 보기 때문에 추가 대출이나 신용에 있어서 등급에 보이지 않는 그런 불이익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 입장에서는 가압류 처분을 받게 되면 굉장히 불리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압류를 해제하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를 하게 되죠. 가압류가 생각보다 임시 조치이긴 하지만 상당히 유용해서 개인이든 법인을 상대로 가압류를 많이 합니다. 근데 가압류는 거의 본안이라 하면은 우리가 실제로 대금을 받기 위한 소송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채권을 확보하기 위한 건데, 가압류를 하기 위해서는 실제 소송, 우리가 원래 했던 소송에 거의 준해서 소장을 신경 써서 작성을 해야지 가압류가 인용이 됩니다. 그리고 가압류는 임시조치이기 때문에 가압류를 인정받으려면 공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담보를 제공해야 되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억의 채권을 갖고 가압류를 하게 되면 담보 제공이 거의 준해서 일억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가압류 신청서를 작성하냐에 따라서 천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오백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꼭 현금을 공탁해야 되는 게 아니라, 담보로 제공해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급보증서, 서울보증보험이라든지 이런 보증보험을 통한 지급보증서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적은 금액으로, 우리 보증보험을 발급하는 데는 뭐 몇만 원밖에 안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가압류를 결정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본안소송보다 가압류 자체 신청은 빠르면 일주일 안에도 결정이 납니다. 그렇게 해서 가압류가 되면은 채권자 입장에서는 일단 채권 금액을 확보했기 때문에 본안소송은 조금 느긋하게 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반면에 A씨 같은 경우에는 법인 계좌라든가 부동산에서 가압류가 됐기 때문에 가압류를 해제하기 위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어떤 채권자인 경우에는 가압류 신청만 하고 본안 소송을 제기하지 않아서 재산의 이 채무자 법인 입장에서는 가압류를 실제로 금액에 준하는 금액을 공탁하지 않는 이상은 이거를 해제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어, 본안 소송을 빨리 제기하라는 제소명령 신청이라든가 이런 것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우리 A 법인이 파산을 하게 됐다면 가압류 자체가 어떤 재산을 있기 때문에 파산이 바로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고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파산을 하면 가압류된 재산 자체는 파산재단이라는 곳에 편입이 돼서 거기에 이제 안분 배당이라든가 배당 순위에 따라서 배당을 받게 됩니다. 가압류를 신청을 하는 입장이 됐든 아니면 가압류를 당하는 채무자 입장이 됐든 이 보존 조치는 임시 조치이긴 하지만은 어, 이 그 인정되는 거에 따라서 본안 소송에서 굉장히 유리한 지위를 점하기 때문에 가압류를 신청하는 채권자 입장에서도 변호사를 통해서 가압류 신청 혹은 가처분 신청이 인용될 수 있도록 그런 경험이 많은 변호사를 통해서 신청을 해야겠고, 또 당하는 채무자 입장에서는 애초에 가압류 신청 자체에 문제가 없는지 그거를 판단해서 필요하면 가압류 자체에 대한 이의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 본안 소송을 통해서 빠르게 원고 쪽에 패소를 하게 만드는, 그렇게 해서 빨리 소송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많은 그런 변호사를 선임해야겠습니다.